자, 방금 단 건 안됩니다. 제가 말했다시피 오래전부터 여기 제가 이거 영상 올린 지 꽤 됐거든요. 먼저 댓글 남기신 분들이 하나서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쓰신 분들은 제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황듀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디플릭 다 나오고 닉도 나오고 불지팡이요. 이유는 힐링이 되는 게 얼마 없고 외형도 이쁘고 댐지도 좋은 것 같아 너무 가지고 싶네요. 양식이 아주 잘 맞게 썼어요, 황듀가. 보시다시피 황듀는 구독자 정보도 나오고 여기 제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확인하기 이미 확인 안 해도 황듀는 다 돼 있는 친구라서 전에도 몇 번 당첨된 친구라서 황듀를 불지팡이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황듀 축하한다! 저 전기도끼가 탐나네요. 왜냐하면 소랑님처럼 멋지게 생겼 <laughs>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좋아요. 이런 식으로 차라리 이렇게 하면은 제가 드리기가 편하죠. 보면은 여기도 저 있네요. 이쪽에 저 보이죠? 제 구독자 정보에 제가 보이니까. 자, 두 번째로 전기도끼는 소랑님 팬, 닉네임마저도 아주 사랑스러우신 소랑님 팬 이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물닷 하나 남았어요. 자, 물닷 하나 남았는데 물닷은 누굴 드릴지. 조성현님 저거 계셨으면 드렸을 텐데 아쉽네요.
전 가겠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왜냐면 오랫동안 기다렸던 분들을 위주로 드려야 되기 때문에 자기 뭐 추첨 안 해줘서 기분 나빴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면 바로 밴하고 여기 유튜브에서 그거 하겠습니다. 저는 저런 거 되게 안 좋아해서 다슬 조성현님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보니까 지금 접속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줘야 이게 줄 수가 있더라고요. 만나기가 너무 힘들어. 그래서 그러면 여기 계신 분 중에 파네탈님 물닷이 멋있고 성능이 좋기 때문에 라고 하셨으니까 그러면 파네탈님에게 물닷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그 거래를 하시죠. 전기도끼였죠? 도끼. <gasps> 랩제가 3600이네. 다 3600이네. 쉽게 받을 수가 없네요 이게. 자, 이거 드리도록 할게요. 축하드립니다. 잘 쓰세요.
거래 완료.
I love you 소랑튜브님.
황듀한테는 불지팡이. 아니 이거 왜 주는 거야? 일단 주기. 오케이. 황듀 축하해. 잘 써 황듀야. 감사합니다. 이건 근데 잠깐만 트레이드가 됐는데 진짜로.
감사합니다.
황듀가 불지팡이를 받고 도끼를 다시 나눔했거든요. 나 도끼 갖고 싶다 하는 분 빨리 지금이야. 지금이 기회야. 빨리 얘기해 빨리. 저요? 기다려 잡은 적이 없지만 한 번밖에 없는데 심지어 안 뜸. 이렇게 남기셨고, 일단 구독 정보가 공개이긴 하고 저 있네요. 오, 하늘이의 게임 세상님도 네, 가시죠. 황듀가 나눔한 도끼를 제가 대신 전전해드릴게요. 유튜브 황듀라고 치면은 황듀 유튜브 나오거든요. 그리고 황듀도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잘 쓰세요.
황규님 감사합니다.
3200렙이라 망했네요.
아, 3200이에요? 아, 저런. 이거 거래 제한이 3600이라 거래를 걸면 어떻게 되냐면 랩은 상관이 있어요. 이거 봐요. 랩이 잡아. 이거 보시면 누르죠. 에러. 이분은 레벨 3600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저기 빨간색으로 글씨 뜨는 거 보시나요? 거래가 안 됩니다. 레벨 본인이 얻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거래를 할 때는 레벨 제한이 이게 붙어요.
레벨 키우고 올게요. 다음에 다른 이벤트 참여하겠습니다.
다음번에 꼭 좋은 이벤트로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니면 파네탈님 잠깐 들어오실래요? 제가 당근이라도 드릴게요. 요거라도 아쉬운 대로 당근이라도 6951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잘 쓰시고 이걸로라도 예, 당근으로라도 구해보세요. 예, 이거 그걸 수 있을 겁니다. 뭐야, 남기셨네 뿌잉님. 뿌잉님 구독정보 공개인가요? 구독정보 공개겠지? 오케이, 나 있다. 뿌잉씨 들어와요. 빨리 들어와. 여기 있어. 아이고, 뿌잉씨 축하드립니다. 물다 가자, 물다 가자.
20 minutes later.
빨리 끝내고 싶어요. 여기 있다. 여기 계시네요. 오, 야, 찾았어. 야, 똥마리야, 잠깐만. 뿌잉님한테 물다 드리겠습니다. 아, 드디어 끝났다. 야, 드디어 다 끝났어요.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거래 완료.
잘 쓰세요.
감사합니다.
robuk 이벤트는 3월 1일에 제가 참여하신 분들 중에 당첨자 골라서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소바, 야 소바, 나 똥 싸러 갈게. 안녕.